네, 안녕하세요. 유리스토리 유리입니다. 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액괴인데요. 지금 밝기가 좀 안 좋네요. 밝기가 좀 밝아야 되는데. 어, 이거 너무 밝는데? 어, 네, 원래 되게 투명한 거예요. 엄마. 아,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린 이유는 바로 제가 요즘 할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막 사소한 것들로 그냥 바로바로 그냥 뭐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오늘 많이 영상 올렸잖아요. 아니 근데 요즘 찍을 게 그렇게 별로 많지가 않아요. 근데 뭐 할지 진짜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좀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제 취미는요. 일단 취, 취미랑 그런 걸 다 알려드릴게요. 제 취미는 음, 그림 그리기랑 뭐 미술, 막 인형 만들기 막 그런 거 되게 좋아하고요. 만들기 좋아하고요. 음, 또, 음, 또 게임하는 것도 많이 해요. 뭐 이틀에 한 번? 막 그 정도? 아니 이틀에 한 번 되게 많은 건데. 어쨌든 그렇게 하고요. 한 삼 일에 한 번 그 정도 해. 헉, 어머, 어머, 어휴, 근데 잠깐만, 지금 사고 발생했습니다. 지금 액체괴물이 제 옷에, 잠깐만. 아 진짜, 아 지금 이게 액체괴물이 묻었어요. 이따가 뜨거운 물로 좀 떼야 될 것 같아요. 아 요즘 제가 재밌는 거를 좀 많이 하고 싶은데 그렇게 재밌는 거 할, 별로 그렇게는 재밌는 게 별로 할 게 없어요. 제가 액괴도 또 엄마가 액괴는 몸에 안 좋다고 많이 만지지 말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액괴를 만드는 것도 못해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엄마가 밖에 나가 있어서 만지는 거지. 액괴를 그렇게 많이 만지지, 만들거나 그러지 못해요. 근데 만들고 싶지만 가, 완전 가끔 허락할 때도 있는데 그땐 또 재료가 없어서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액괴를 만든 적이 딱 한 번밖에 없어요. 그것도 그 꿀토끼 루나님이랑 같이 만든 거 같이 영상 올렸었는데 그거, 그게 딱 한 번이에요. 좀 만든 적이 없어요. 아, 옛날에 일곱 살 때 오빠랑 같이 만들었는데 한 두 번 만들었는데 또 다 실패했거든요. 아, 지금 제가 어, 좀 재밌는 걸 만들고 싶어요. 제가 뭐 만들기로 하는 거나 막 그런 것, 그런 거나 음, 또 게임? 아, 게임 영상 근데 좀 지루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막 노래 소개하기 막 그런 거는 어, 보통이고요. 그런 걸 좀 여러분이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좀 뭐 하면 좋겠는지.
음, 뭐 어쨌든 제가 말한 주의사항 첫, 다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액괴는 못 만듭니다. 그리고 프리티컬은 요즘, 프리티컬은 요즘 제가 덱, 어, 뭐지? 그, 그게 뭐지? 말풍선을 써야 되잖아요. 어, 뭐 말풍선을 안 쓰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럼 계속 대사를 까먹고, 그리고 또 대사 쓰는 게 너무 힘, 귀찮아가지고 하고 싶지가 않, 않아요. 그러니까 프리티컬과, 프리티컬과 액괴는 빼주시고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거는 만들기, 미술 종류입니다. 미술은 뭐든 저, 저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뭐 책 읽기도 좋아하고 막 게임 그런 것도 좋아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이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뭐하면 좋을지 댓글로 제발 꼭 좀 달아주세요. 은하수님 정말 고맙습니다. 은하수님은 제게 정말 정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은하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안녕!